아니, 볼케이노 화력을 몸소 좀 체험해보고 싶어요. 싶어요 이거. 볼케이노 화력. 볼케이노 화력을 좀 체험해보고 싶거든요? 그런 상황이 좀 나와줘야 돼요. 가니메데나 아니면 소종 같은 거 대규모로. 일단 튀어요. 볼케이노 내가 보기엔 튀는 총이 아니야. 경직이 너무 없어요. 보니까 이게 총에 경직이 너무 없어서 그냥 오면은 그냥 맞다이 뜬, 일 대일 맞다이 뜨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이 총은? 경직이 되게 없다 총이. 약간 요런 좁은 데서 스털링처럼 좀 찌질하게 좀 써야 될 것 같은데, 요런 데서 좀 찌질하게 써야 될 것 같아요. 죽긴 죽네요. 어, 데미, 어, 잠깐만. 데미지 만 이천? 생각보다 빡센데? 연사가 빠르네. 경직이 약한 대신. 어, 어머, 요런 느낌. 음. 음. 일단 체감상 영 점 팔 스털링? 영 점 팔 스털링 그 정도? 약간? 영 점 팔 스털링 정도? 좀 약간 탱커들, 어, 많은 탄창으로 녹이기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데미지 좀 보세요. 아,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볼케이노 장전 잘못하면 장전 씹히는 거 아시죠? 아, 뭐야. 아하하. 매드, 아, 룸블 비모드로 찍은 다음에 매, 그거 쓰면은 괜찮을 것 같아. 룸, 그 볼케 쓰면은. 어, 킬딸 나이스. 저 딸피인 줄 알았어, 저거.
비무도 한번 하고 경지가 한 번만 줘봐. 경지가 한 번만, 경지가 한 번만, 경지가 한 번만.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만 더. 그렇지. 뭐야, 바로 죽네. 뽕미나님 안녕하세요. 요거가 룸벌이랑 같이 쓰면은 조금 낮은 데미지 보충할 수도 있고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아이, 아까, 아까 빠르랑 썼는데. 베놈이 왜 이리 많냐 방에. 뭐야, 사라졌어 갑자기. 다 베놈이야. 빨리 가봐, 빨리 가봐 룸브라. 오케이. 오십오 발이니까 방전 한번 해주고. 와, 화끈하네 여러분들. 약간 일 대일 여포? 일 대일 여포 정도 약간 그런 느낌 살짝 나면서 좀비 좀만 따라와도 킬 못하는데 일 대일은 진짜 여포다. 미안하지만 제가 먹겠습니다. 아, 씨. <clears throat> 아, 뒤치기 맞아버리기? 일 대일에서는 좋아. 일 대일에서 여러분들. 아니, 뒤치만 아니었어도 할만했는데. 근데 나는, 나는 맞아도 안, 안 아픈 느낌이 살짝. 볼케 육 강은 샀어요. 예, 제가 직접 만든 게 아니라 샀습니다, 여러분들. 가끔 봐봤자 그냥 심심할, 그냥 이런 닉네임 불순한 자식. 넌 닉네임이 죄다. 좀 이따 오면 학살이야. 뭐야, 안 따라오네? 저 스팀핑거 촉수 빠졌죠? 좀 이따 보면 학살 갑니다. 자, 스팅 사운드 났거든요? 오냐? 오냐? 오면 학살이야, 새끼야. 아주 그냥 채팅창엔 패드립이 나무랄하네요. 미안하지만 이게 약감식의 세계야. 이백오십삼 꾸준하게 달죠? 어우, 데미지 꾸준합니다. 볼케이노 데미지 꾸준꾸준. 스탬퍼 어디 갔니?
뭐다. 뭐야? 오케이. 이걸 헤드를 맞는다고? 불쌍하잖아 이러면. 실내 사운드 바로 들어갑니다. 좀비 두 마리밖에 없, 없기 때문에 볼케이노가 지금 여포 여포 완전 다 덤벼. 이렇게 스탬프 하나 보이고 온다. 맞다이 뜰라 온다. 또 맞다이 뜨자. 아, 맞다이 뜨자. 일로와. 없네. 아, 숨었네 저기 틈에. 이럴 줄 알았어. 일단 얘부터 잡고 저 스탬퍼 참교육 들어가겠습니다. 머리 댐지로 꾸준, 머리로 꾸준하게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얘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한 명 더 있긴 한데 잠수니까 경무빙 하니까 그냥 여기 계속 쏠게요. 이거 장전하면 안 되겠다. 장전 한번 더 하고 스탬퍼 참교육 들어갑니다. 이번에 피 한 칠천 정도 있을 거야. 강속되면서, 강속되면 또 관또 돌거든요 이 친구. 좀만 거리 두고. 총알 다 쏘는데 왜 안 죽냐? 아이고, 마지막 발 제대로 들어갔네. 마지막 발 제대로 들어가네요. 음. 아까 그 잠수 오케이. 볼케이노 나쁘지 않았어. 확실히 볼케이노 여러분들 인원 적은 방에서 써야 돼요. 아니면 볼케이노 인원 적은 방에서 상당히 좋네요. 어, 볼케이노 마음에 든다. 화력도 괜찮고 당나보다 한 수 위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탈리아 같은 데서는 당나가 낫다는 점 그거 아시고, 순간 화력들은 볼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어? 숙주가 있는데? 오케이. 아, 깜짝아. 아싸 어시. 당나 팔라딘 육 강 나오면 화력 효력 좋을까요? 제 생각엔 별로. 제 생각엔 별로일 것 같아요. 한 명 어딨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 화살 켜서 다 들어와. 구라야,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 질주키고 넘어가 버리기. 넘어가서 바로 그냥 너 일로와. 촉수 없어 보여 딱 봐도 너는. 나이스. 자리 뺏, 뺏은 다음에 한 명 더 있네? 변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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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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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오케이 나이스. 하나 더 올라와요 지금 여기. 아닌가? 잘못 들었네.
이제 좀비 무섭지도 않아요. 하도 봤는데. 옛날에야 그 자주 본 적이 없어서 무섭지, 지금 안 무섭지 여러분들. 강숙이거든요. 강숙 한번 녹여보겠습니다. 이렇게 무빙 안 치시는 분들은 그냥 가버려요. 제 건 육 강이기 때문이죠. 무빙 안 치면 아까 데미지 보셨죠? 천사백씩 쭉쭉 들어가요. 강숙이고 뭐가 없습니다. 무빙 안 치면 여러분들 데미지, 아, 이분이 자꾸 헤드 맞을 때 점프를 타이밍 좋게 하시네. 다리 또 스폰. 무빙 안 치면 이거 가버립니다. 이거 데미지 세요. 아, 은신 잘 안 보여. 미치겠어. 나이스. 아! 이거를? 자, 저 친구들 환기고 가는 것 같거든요. 이 소좀이 먼저 선수를 치네. 내가 먼저 가야 돼, 무조건. 나이스! 아, 뭐야, 잡은 거 아니야? 까비. 진짜 깎고. 없네? 어! 이걸, 와! 와! 너무 아쉬운데? 두 명 다 아쉽게 못 잡았어. 좋아요. 어, 스템, 아! 스템퍼만 아니었어도 환기고 먹방 하는 건데. 아, 폭주킨 일반 좀비 그냥 맞출까? 확사 킬까, 그냥? 음, 요런 상황에서는 볼케이노가 힘을 못 쓰지. 요런 상황, 요런 룰좀 상황. 어딜 호랑이 속으로 들어와? 나이스. 아, 아, 뭐야. 관 지려버리고. 오, 이걸 헤드샷이? 어우, 스탬퍼 좀 멘탈 좀 나가겠는데? 깜짝아. 아, 좀비 한 마리네. 요런 식으로 되면은 게임이 살짝 재미가 없어지거든요, 여러분들. 화살 켜야겠는데? 과연 이 좀비가 다 감염할까요? 음, 이러면 또 게임이 또 길어지고, 좀비가 두 마리면 살짝 아이고, 좀비가 좀 많이 감염돼야 되는데. 내 거야! 아! 아! 볼케 육 강, 볼케 육 강 쓸만해요, 여러분들. 볼케 육 강 안 좋진 않아요. 안 좋진 않아, 오케이? 어, 나쁘지 않은데. 화력 보여드려요? 보여드려? 아, 음. 아까 베놈가드 다리에서 아까 봤는데 끄트머리 숨었나 혹시? 아니네요. 어, 일 좀 온다. 이 친구 개피요. 나이스. 확실히 이렇게 좀 좀비가 조금 많아져야지 재밌단 말이야. 그냥 끝나면 재미가 없어요, 여러분들. 삼 킬은 했다. 와우. 어, 매드 친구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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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하. 확실히, 어, 매드 옆에 서니까 볼케 육 강이 상당히 그, 빈약해 보이다. 어, 야, 이런 식으로 킬딸이 또 맛깔나거든요, 여러분들. 와저히 숨은 것 같은데, 아까 좀비? 아닌가? 오케이. 일단 오케이. 어우, 눈 아파. 좋아. 스탬프 일 강 만만해, 만만해, 만만해. 덤빌만해. 역시 매드, 여러분. 역시, 역시 매드. 야하. 과연, 과연 삼진아 간이 작나요? 네, 택도 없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데미 좀 먹였어요. 나와. 아, 저거 피 한 삼천 정도 되는데 진짜? 피 한 삼천 정도인데. 우선 몰린 거 폭딜. 어허, 딜 좋아. 나쁘지 않았어. 확실히 소좀한테는 오케이, 스팅까지 보여? 자, 일단은 요런 때는 어떻게 하냐. 스-, 그 소좀, 아, 잠깐만, 질주 키자. 이럴 땐 질주를 켜야 되고, 일단은. 자, 안에 들어가서 온 거를 그냥 확 꽂아버릴게요. 유인을 좀 해주자. 어디가, 어디가 친구야. 간이는 오지 말고, 간이 오지 말고. 이렇게 소좀 오고, 그렇지, 그렇지. 유인을 사사히 해주다가 서서히 오면은 그냥 확살 박아버릴 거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눈치챘나? 눈치챘나? 친구 눈치챘나? 눈치챘네? 안 들어오네?
사운드 나거든요. 어머 어머 어머, 일로와. 또 또 없네. 아하. 어, 깜짝. 어우야. 어, 튈게요 그냥. 튈게요. 어, 가니메데라서 못 잡아요. 아까 저 아까 강숙 되던 말 거의 될까 말까 하던 가니메데기 때문에 튀어야 돼요. 어, 뭐야, 왜 안 맞아? 어, 야. 어우, 야. 총알도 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네 이게. 헤비 좀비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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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비 뭐야? 어, 뭐야? 어, 헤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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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